8. 사람이 만든 삶터 도시. 이 도시 구조와 도시 경관에 대해서 오늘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시의 특징은요, 무엇이 있죠? 여러분들 도시에 살고 있죠. 바로 도시는 인구 밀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토지는 한정적인데 인구 밀도가 높다 보니까 토지를 이용할 때 아주 집약적으로 이용을 하죠. 그래서 고층 빌딩들이 굉장히 많죠. 또한 도시는요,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 문화의 중심지를 형성하는 곳이 또 바로 도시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도시 안에 그 내부에서 이렇게 기능에 따라서 전문화된 여러 지역으로 나뉘어지고 있습니다. 한번 그것에 대해서 왜 도시 내부의 지역이 이렇게 서로 분화되고 있는지 그 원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럼 도시 내부가 어떤 기능들로 나누어져 있는지를 오늘 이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도시가 이렇게 분화된 모습은 아니었어요. 바로 처음 도시는요, 모든 것이 다 혼재되어 있는 모습이었죠. 바로 주거지역이 있고요. 그 안에 공업지역이 있고, 또 바로 상업지역이 있고, 네, 도시가 작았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다 함께 어우러지면서 혼재되어 있는 상태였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도시가 점점 커지면서 또 인구도 늘어나면서 도시가 어떻게 변화하냐면요. 같은 기능을 하는 것끼리 뭉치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기능을 하는 것끼리 이렇게 나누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 도시의 중심지에는요. 바로 이러한 상업 지역들이 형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그 주변 지역으로 이렇게 공업 지역들이 형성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주거 지역은 이렇게 바깥쪽에 이렇게 상업 지역 주변으로 형성된 것을 볼 수가 있네요. 바로 도시 내부 지역은 왜 이렇게 분화하는 것일까요? 왜 기능에 따라서 상업지역, 뭐 주거지역, 공업지역 이렇게 기능에 따라서 나뉘고 뭉치는 것일까요? 땅값이 비싼 지역에 있었던 학교는 점점 외곽으로 나간다고 하네요. 왜 그럴까요? 바로 도시 내부 지역에 분화하는 이유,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을 우리가 도시라고 봤을 때 바로 이 가운데가 도시 안에서도 중심 지역, 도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도시 내부가 분화하는 원인은 첫 번째는요, 바로 지가, 땅값이죠. 지대는 임대료예요. 지가와 지대에 따라서 바로 도시 내부의 지역이 분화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상업기능, 상업시설은요, 접근성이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땅값이 비싸더라도 바로 이 도심 지역, 가운데 중심 지역에 있으려고 하겠지요. 바로 접근성이 좋은 곳에 있으려고 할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접근성이 좋은 곳, 바로 교통이 편리한 곳은요. 아무래도 뭐가 비쌀 거예요? 네, 지가와 지대가 비싸겠지요. 그래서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요. 접근성이 높을수록 그 다음에 접근성이 좋다라는 것은 교통이 편리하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럴수록 지가와 지대는 비싸진다. 바로 이러한 원인 때문에 도시의 내부 지역이 서로 나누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면은 집심 현상과 이심 현상이라는 것이 있어요. 집심 현상은 뭐냐면은 이 도심, 도시 안에 도심 지역이 있어요. 바로 도심은 중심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시 안에서도 가운데 중심된 지역이 바로 도심 지역인데요. 집심은 뭐냐면 바로 그 도심으로 어떻게 집중되는 현상을 우리는 집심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접근성이 굉장히 높은 지역으로 집중되는 것을 바로 우리는 집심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대체 어떠한 것들이 접근성이 좋은 곳으로 몰릴까요? 네, 바로 뭐예요? 대기업 본사나 금융기관이요. 그 다음에 서울시청과 같은 행정기관은 접근성이 높은 곳으로 집중하려고 할 거예요. 땅값이 아무래도 접근성이 좋으면 땅값도 비싸겠죠. 땅값이 비싸더라도 대기업 본사, 우리 회사의 얼굴인 본사는 도심 지역에 있는 것이 좋겠어. 그쵸? 금융기관이요. 유동인구가 많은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그 유동인구가 많은 도심 지역으로 가는 것이 우리에게 더 많은 매출이 올라갈 것이야 라는 것이고요. 또한 관청이요. 공공기관도 마찬가지죠. 접근성이 좋아야지만 우리 도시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터이니까 이러한 행정기관도 도심으로 접근성이 좋은 지역으로 집중되려고 할 거예요. 바로 이런 것을 집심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심 현상은 무엇일까요? 이심은 뭐냐면요.
빠져나가는 거예요. 도심에서 중앙 지역에서 중심 지역에서 빠져나가는 현상. 그게 바로 이심 현상이에요. 어, 지가가 낮은 곳으로요. 어디냐면은요. 바로 먼 곳으로, 중심 지역보다 먼 곳으로 빠져나가는 현상, 바로 이심 현상이죠. 생각해 보면은요, 주택, 꼭 접근성이 좋은 데 있으면 좋긴 하겠죠. 편리하겠죠. 하지만 지가와 지대가 너무 비쌀 테니까는요. 굳이 이렇게 비싼 곳에 내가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택, 조금 지가는 좀 낮더라도 좀 쾌적한 환경에서 사는 것이 더 좋겠다 해서 주택. 그 다음에 공장도 어떻게 해요? 공장은 굉장히 넓은 토지가 있어야 되는데요. 이런 넓은 토지를 확보하려면 아무래도 땅값이 싼 곳이 좋겠죠. 그 다음에 학교도 마찬가지예요. 꼭 접근성이 좋은 땅값이 비싼 곳에 굳이 학교가 있을 이유는 없으니까 바로 이러한 주택, 공장, 학교 같은 경우는요. 지가가 낮은 지역으로 빠져나간다. 바로 이심 현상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도시 경관을 한번 볼게요. 도시 경관을 보다 보니까 도시 안에서 가장 중심에 있는 이 도심 지역은요, 건물의 높이가 굉장히 높지요. 음, 그리고 점점점 주변 지역으로 갈수록 어떤가요? 네. 바로 건물의 높이도 낮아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지요. 바로 도심에서 멀어질수록 어떻게 공장과 주택가가 더 많아지고 있다라는 거네요. 어, 도시의 그 내부 지역에 대해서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볼 건데요. 그 중에서 첫 번째 도심의 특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도시 내부 구조는요, 지금 보는 것처럼 가운데에 바로 도심 지역이 있고요. 그리고 그 주변에 중간 지역, 주변 지역, 그다음에 부도심이 있는데요. 하나하나씩 살펴볼 거예요. 그 중에 지금 우리 도심을 살펴보겠습니다. 도심 지역 보겠습니다. 도심 지역은 중심 업무 지구라고 해서 CBD, Central Business District라고 하죠. 도심 지역에는요, 서울의 도심 지역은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가봤을 곳이에요. 종로, 명동, 충무로, 을지로 이런 곳이 도심 지역인데요. 명동에는 이렇게 백화점 본사도 있고요. 바로 이곳은 광화문이에요. 광화문에는 기업의 이렇게 본사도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이리로 쭉 가면은 이제 경복궁이 있지요. 바로 도심 지역의 특징은요, 이렇게 고층 빌딩이 굉장히 많다. 그 다음에 교통, 대중교통이 굉장히 편리하다.
또 한편으로는 교통의 혼잡도 굉장히 크다라는 것이 이제 특징이겠습니다. 도심 지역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인구 공동화 현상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공짜는 빌공짜예요. 없다라는 뜻인 거죠. 바로 어떠냐면은요. 일은 어디에서 해요? 도심 지역에서 해요. 그리고 잠은 나의 주거지는 어디에 있어요? 바로 주변 지역으로 빠지는 거죠. 그래서 이 도심 지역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낮에는 이곳이 어떻게 북적북적 하겠죠. 그리고 저녁에는 어떻게 될까요? 다들 이 도심 지역에서 빠져나와서 이제는 주변 지역으로 사람들이 몰릴 거예요. 이거를 그래프로 보면 이렇죠. 바로 도심 지역은요, 주간 인구, 낮에 인구, 유동 인구가 굉장히 높죠. 인구 밀도가 굉장히 높은 걸 볼 수 있어요. 그 야간에는 어떤가요? 야간에는요, 사람들이 도심에서 다 빠져나가서 외곽으로 가기 때문에 이러한 그래프가 그려질 것입니다. 그래서 도심 지역에는 주간 인구의 밀도가 높고 외곽 지역에는 어디죠? 야간 인구가 밀도가 높다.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는 어떻게 인구 공동화 현상이라고 한다. 또 하나 이제 도심 지역은요, 이렇게 고층 빌딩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주택가는 적어요. 주민센터예요. 우리 여러분들이 사는 동네는 뭐 성북동 주민센터, 그 다음에 뭐가 있겠죠 또? 뭐 도남 1동 주민센터 이렇게 따로따로 있는데요. 바로 종로구는 어때요? 주택가가 많이 없나 봐요. 종로 1, 2, 3, 4가 동 주민센터예요. 이 동들을 다 통합해서 주민센터가 하나밖에 없는 것을 또 볼 수가 있겠네요. 정리하겠습니다. 도심의 특징은요, 중심 업무 지구예요. 바로 행정, 금융, 산업과 같은 중심 업무 중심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교통이 굉장히 편리하고 접근성이 좋다. 그렇기 때문에 지가와 지대가 비싸다. 그리고 이곳은요, 토지를 아주 집약적으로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고층 건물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한 것처럼 주간 인구는 인구 밀도가 높고 저녁의 인구 밀도는 낮은 바로 인구 공동화 현상이 나타난다. 이번에는 이제 부도심을 보겠습니다. 부도심은요, 도심이 점점 성장하면서 교통량도 늘어나고 인구도 집중되다 보니까 이 도심의 기능을 나눠줄 곳이 필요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도심의 그 기능을 나눠서 하는 곳을 바로 우리는 부도심이라고 합니다. 바로 이 부도심은 여기에 있지요. 네, 도심과 가까우면서 교통이 편리한 곳에 있어요.
부도심은요, 방금 말한 것처럼 어떤 도심의 기능을 분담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도심 지역에 가까우면서 도심과 비슷한 기능을 해요. 잘 보면 신촌, 청량리, 미아, 여의도, 영등포, 강남, 잠실 이런 데를 우린 부도심이라고 하는데요. 이곳을 보면은 다 백화점들이 있어요. 미아에도 현대, 롯데, 청량리, 롯데, 신촌, 현대, 여의도, 현대, 영등포, 롯데, 신세계, 강남, 신세계, 잠실, 롯데 뭐 이렇게 다 백화점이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상업시설들도 이곳에 기업들도 이곳에 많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도심의 특징은요, 바로 도심과 주변 지역을 이어주는 교통이 발달한 곳에 있어요. 주변 지역은 이제 좀 다음 장에 이제 살펴볼게요. 그래서 부도심은 도심과 비슷한 역할을 수행을 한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죠. 도심만큼은 접근성이나 지대가 높지는 않지만 그래도 부도심이기 때문에 접근성도 좋고 지대도 높은 편입니다. 도심과 부도심 사이에 중간 지역이라고 있어요. 어떤 모습일까요? 네, 바로 이게 도심이죠. 가운데가. 그리고 교통이 편리한 부도심이 있어요. 그 사이에 이렇게 중간 지역이 있습니다. 어디일까요? 네, 여러분과 좀 가까운 동네로 한번 찾아봤습니다. 바로 여기가 도심이죠. 서울시청이 있고요. 중구, 뭐 명동, 을지로가 여기 중구고요. 그 다음에 경복궁, 광화문이죠. 여기가 바로 도심이고요. 여기하고 가까운 부도심, 아까 미아가 있었잖아요. 미아가 여기에 있네요. 바로 그 사이에 중간 지역이 있습니다. 중간 지역에는요, 이렇게 이제 오래된 옛날 형태의 이러한 낮은 집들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큰 공장이 아니라 가내수공업에 가까운 작은 이러한 공장들도 바로 중간 지역에 있습니다. 중간 지역의 특징은요, 도심 지역과 그 다음에 주거 지역의 사이에 있는 점이지대라고 해요. 바로 이렇게 중간 지역은 다 혼재되어 있어요. 주변 지역에 있는 모습과 그리고 또 음, 네, 옛날에 그 모습들이 좀 혼재되어 있죠. 그래서 이곳에는 소규모 공장들도 있고요. 저급 주택, 그 다음에 학교 이런 기능들이 다 혼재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주변 지역으로 갈게요. 주변 지역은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바로 대규모의 주거 지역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서울에서의 주변 지역은 상계동, 노원구에 있는 상계동, 그 다음에 양천구에 있는 목동, 은평구 이런 곳이 바로 주변 지역이에요. 주변 지역의 특징은 뭐냐면요. 방금 사진에서 본 것처럼 대규모 주택단지 아파트들이 좀 밀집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이 지역은 도심으로부터 멀어진 주변 지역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가와 지대가 좀 낮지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요? 넓은 녹지대가 있기도 해요. 그 다음에 네, 여기 저렴한 지가로 네, 땅값이 저렴하기 때문에 이곳에는 넓은 토지가 필요한 공장이나 상가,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농경지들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주변 지역 끝에는요, 그린벨트도 설정이 되어 있죠. 그린벨트라는 것은 그 다음 장에 볼게요. 개발 제한 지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개발 제한 지역은요, 그 도시에서의 그 끝부분, 이 경계되는 부분을 이렇게 그린벨트로 묶어 놓았어요. 바로 이 지역은, 이 초록색 부분은 개발을 할 수 없게 제한해 둔 것이죠. 그러면 왜 도시 안에 이렇게 그린벨트 지역을 만들어 놨을까요? 바로 그 이유는 뭐냐면은 도시가 너무 무분별하게 확장하는 것에 대해서 방지하기 위한 거예요. 어, 도시가 개발을 한다라는 것은 어떻게 해요? 그 주변에 있는 자연을 파괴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녹지나 환경을 좀 보호해야겠다라고 라는 의미에서 바로 그린벨트 개발 제한 지역을 이렇게 형성해 놓았습니다. 그럼 그랬을 때 문제점은 뭐예요? 과연 공공의 이익과 나의 사적 이익 간의 어떠한 충돌이 발생하겠지요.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나의 재산이 제한되는 거예요. 어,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 땅이 그린벨트가 아닌 강남 땅이었어 봐요. 그러면 어떡해요? 나의 땅값이 엄청 많이 올랐겠죠. 근데 하필 내 땅이 개발 제한 지역에 있었어. 그러면 나는 그곳을 개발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부동산으로부터 나는 어떠한 수익도 얻을 수 없잖아요. 바로 이러한 문제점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위성도시 한번 볼게요. 이제 마지막인데요. 위성도시라는 것은요, 원래 도시가 아니었어. 그런데 바로 이 도시가 점점 도시가 커지잖아요. 그리고 이제 과부하가 걸린 거지. 그래서 바로 그 도시 주변에 도시 기능을 할 수 있는 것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떼어준 거예요. 그 대표적으로 이제 안산이라는 도시가 있는데 이게 안산시는요, 공업도시로 지금 그쪽에는 굉장히 공업지역, 공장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고요. 바로 수원시는요, 경기도가 굉장히 크잖아요. 근데 그 경기도의 행정을 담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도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과천 같은 경우는 서울에서 굉장히 가깝죠. 네, 바로 이 과천은요, 제2 정부청사가 있어요. 그래서 제2의 또 이제 정부청사가 있기 때문에 행정도시로서의 기능을 나눠 가지고 나눠 가졌습니다. 네, 이제 위성도시 정리하고 끝낼게요. 위성도시는요, 대도시하고 딱 붙어 있으면서 그 대도시의 기능 중에 이제 일부를 가져가는 형태예요. 바로 그러다 보니까는요, 대도시 바로 근접해 있으니까 대도시 인근의 교통이 편리한 곳에 위성도시가 있고요. 뭐 주거 기능을 분담하거나 공업 기능을 분담하거나 행정 기능을 분담하는 그런 위성도시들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위성도시가요, 자족도시가 되지 못할 때, 다시 말하면 자족도시라는 것은요, 그곳에서 사람들이 살기도 하고, 그곳에서 일도 할 수 있는 것. 그래서 그 도시가 경제활동이 가능한 이런 도시를 자족도시라고 하는데요. 만약에 자족도시가 되지 못하고 그냥 잠만 자는 도시가 될 경우에는 그거를 우리는 베드타운화 된다라고도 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우리 수업 시간에 보충으로 만나겠습니다.